출애굽기 삼 장 일 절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팔십 세 된 노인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 시간 동일하게 하나님 저와 여러분 부르셔서요, 다시 한번 인생의 마지막을 힘차게 의미 있게 용기 있게 불꽃처럼 타오르는 아름다운 생애로 우리가 마무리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어, 나라는 존재가 잊혀져 가고 있구나, 또 잊혀진 존재가 되어 가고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이렇게 불현듯 좀 할 때가 있습니다. 나이가 좀 들거나 어떤 내가 이제 중심이 있지 아니하고 이제 내가 주변을 밀려날 때는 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섭섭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야, 내가 옛날에 참 중심이었는데 이제 내가 잊혀져 가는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좀 우울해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일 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사랑하는 자녀가 아닙니다. 당신 꼭 필요한 사람이다. 당신 너무 소중한 사람이다 라고 격려를 하죠. 근데 그 말이 사실은 아닙니다. 이것을 오해해서 듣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소중한 존재죠. 우리 모두는 꼭 필요한 존재죠. 그러나 어렸을 때는 자녀에게서 부모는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제 자녀가 나이가 들고 커가기 시작하면 어릴 때만큼 부모가 이렇게 꼭 필요한 존재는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항상 우리가 꼭 필요한 존재라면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너무 이 세상은 빈자리가 너무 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은 성장을 하게 될 것이고요. 내가 꼭 필요한 사람, 우리 모두 꼭 필요한 사람이지만 내가 중심의 자리보다는 또 다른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중심의 자리, 사람들의 중심의 자리에 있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의미, 이 나이에, 이 환경 때, 또 이 모습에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신 일을 좀 찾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끊임없이 사람들 사이에서 기웃기웃하다 보면 사람들에게 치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을 아주 열심히 사셨을 것 같습니다. 가정일도 또한 직장일도 또한 여러 가지를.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삶의 전부는 아닙니다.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도 웬만한 평범한 사람들은 다 가정 잘 돌보고 삽니다. 인생 열심히 삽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 하지 못한 일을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영혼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됩니다. 좀 젊었었을 때는요, 좀 바쁘게 우리가 너무 가정일에 또 내 자녀 키우기에 좀 바쁘게 살고 사람들 만남을 좀 많이 가졌었더라면, 이제는 좀 주님께서 혹시 여러분들에게 이제 남은 생에 주님을 위해서, 아니 나 만난다고 하는데, 야 천국에서 영생한다고 한다는데, 그리고 이제는 앞으로 살 날이 살아왔던 인생보다 훨씬 적게 남았다는 걸 알고 있다면 좀 나한테 잘 보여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 좀 잘 보여야 되지 않겠느냐? 야, 좀 객관적인 생각을 해봐라. 언제까지 나를 좀 등, 등한시, 나를 좀 두 번째로 놓고 살겠느냐? 그렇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지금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요, 언제나 하나님 우선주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말 주님을 좀 바라보면서 내가 예배를 좀 등한시한 사람들은요, 예배 집중하십시오. 내가 세상 지식은 많이 찾아다녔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 한 번은 읽지도 못하고 하나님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말씀조차 깨우치지 못한다면 여기 한번 집중하며 시간을 좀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또한 세상 자랑을 많이 하고 다녔지만 하나님 자랑 별로 하고 다니지 못했다면 이제 좀 하나님 자랑 좀 하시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 내가 전도를 내가 참 내가 내 돈을 벌기 위해서 많은 사람 만나면서 세일즈도 하고 여러 가지도 했지만 또한 내가 주님을 만나게 하는데 내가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는 내가 열심히 살지 않았다면 이제 복음 전하는 데 좀 열심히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팔십 세 된 노인 모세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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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쓸 것이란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던 그 나이가 팔십 세 노인입니다. 사십 년 지나고 난 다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토록 그렇게 모세 늦게 부르셨을까요? 다 하나님 뜻이 있으십니다. 하나님 뜻이 있으세요. 하나님은 아직까지 모세를 쓰기에 적합하지 않으셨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모세는 좀 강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스스로 착각했었어요. 아, 나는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 사랑해. 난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는데 내가 거기에 쓰임받기를 원해. 자신의 열심이, 자신의 어떤 패기, 열정이 자신의 고집인 줄 몰랐습니다. 자신의 강한 힘인 줄 몰랐어요. 열심을 가장하고 또한 고집을 가장하고 열정, 패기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속에 강함이 있다는 걸 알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강함을 좀 꺾, 꺾으십니다. 그의 열심이 가장된, 그의 열정으로 가장 숨겨져 있는 그의 고집과 그의 강함과 그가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모든 모습을 하나님은 다 꺾으시는 겁니다. 사십 년 지나고 나서야 그제서야 모세를 부릅니다. 가장 먼저 모세에게 요구했던 건 네 신을 벗어라입니다. 신 벗기기 그렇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신을 벗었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종이 되겠다는 의미죠. 이제 너 정말 내 말 좀 따를 수 없겠느니? 나의 뒤를 좀 따를 수 없겠니? 내 말대로 순종할 수 없겠니? 여러분, 순종하는 게 쉬울 것 같죠? 여러분, 종된 위치에서 주의 말씀 복종하기 쉬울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사십 년 만에 드디어 주님 한마디 합니다. 모세야, 네 발의 신을 벗어라. 그제서야 신을 벗습니다. 그제서야 무릎을 꿇습니다. 그때부터 주님은 그를 불꽃처럼 쓰기 시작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 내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강한 신을 벗겠습니다. 주님, 나도 내가 신을 벗은 줄 알고 주님 내가 주 앞에 주장했는데 여전히 나는 신을 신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는 그렇다 할 수 없지만 여러분 어린아이들 특징 아십니까?
여러분, 어린아이들, 말 못하는 어린아이가 이제 좀 걷기 시작하면요, 꼭 뭐를 쥐고 있는지 아십니까? 신발을 쥐고 나가겠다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신발을 쥐겠다는 건 뭡니까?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건 내가 나가고 싶다는 증거겠죠. 그래서 신발은 지가 못 신으니까 신발 우두커 신고 문 앞에서 계속 두들기고 서 있습니다. 신발 절대 놓지 않죠. 우리들 인생이 비슷합니다. 여러분, 말도 제대로 못해요. 이제는 흔들흔들 거리며 그래도 아직까지 신발도 신지도 못하면서 신발을 꼭 쥐고 내 뜻대로 살아보겠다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보겠다는 겁니다. 신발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신발을 벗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신발은 주인들만 신고 다니고 여러분 종이나 노예들은 신발을 안 신거든요. 저와 여러분 종입니다. 저와 여러분 노예입니다. 주인 말씀하시면 가야죠. 주인 멈추라면 멈춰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우리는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고집이 너무너무 셉니다. 그래서 신발을 안 벗어요. 근데 주인 말합니다. 사십 년을 묵히고 난 다음에 드디어 모세에게 한마디 말합니다. 내 신을 벗으라. 그렇게 신벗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귀한 말씀을 통하여 주님, 모세는 사십 년이 걸렸지만 나는 오늘 이 말씀 한 방에 나는 신을 벗겠습니다. 그리고 주 앞에 엎드리겠습니다. 그, 그 신 다시 신겠다고 내가 주스로 가지 않겠습니다. 나는 그 신발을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철저히 나는 종된 삶 살겠습니다. 철저히 주님의 순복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느 말씀 이 절부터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오시는데요, 불꽃 가운데 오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그랬습니다. 떨기나무는 광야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예요. 백향목처럼 좋은 나무는 아닙니다. 뒤틀어진 나무예요. 그래서 땔감으로 쓰기에도 좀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땔감도 여러분 좀 이렇게 반듯한 것이 여러분 아궁에 들어가기도 좋고 쓰기도 좋은데 이 떨기나무 뒤틀어져 있고 또 연기를 어찌나 많이 피우는지 정말 쓸모가 별로 없는 나무 중에 하나가 떨기나무예요. 근데 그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 불꽃으로 임하셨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는요, 백향목에도 불꽃을 임할 수 있고요, 좋은 나무에도 불꽃을 임할 수 있는데 왜 가치 없는 연기만 펄펄 내는 그 떨기나무에 임했을까요? 이 떨기는 누구를 상징합니까? 모세를 상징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상징해요. 우리가 이렇게 떨기나무와 같습니다. 뒤틀어졌습니다. 우리가 연기만 납니다. 열심히 한다고 산다고 살지만 우리는 피만 주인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모세 인생을 좀 잠깐 사십 년 동안 살았던 인생을 좀 되돌아보면 모세는 태어날 때부터 부모에게 고통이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훨씬 더 많아지자 애굽의 바로 왕이 위협이 좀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누구든지 이제 남아가 태어나면 무조건 나일강에 갈까? 나일강에 갖다 버려라라고 말합니다. 그때 누가 태어났냐면 바로 모세가 태어난 거예요. 근데 모세는 나일강에 던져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 요게벳은 히브리서 말씀 십일 장 말씀에 보면 요게벳은 믿음으로 그 모세를 키웁니다. 자녀를 버리지 않아요. 믿음을 모세가 낳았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키웁니다. 석 달이 지나고 난 다음에 더 이상 키울 수 없게 되자 그는 결단합니다. 그리고 갈대 상자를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그 갈대 상자 안에 아기를 집어넣습니다. 모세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나일강에 둥둥 띄웁니다. 여러분, 모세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삼 개월이 지나도 여러분 느낌한 걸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 습하고 덥고 여러분 그 출렁거리는 엄마의 따뜻한 그 품에 있었다가 여러분 그 갈대 상자 집 위에 지금 모세가 누워 있습니다. 삼 개월 된 아이라도 다 느낄 수 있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그렇게 했던 삶이 바로 모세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일강에 둥둥 떠내려갑니다. 근데 그때 마침 그때 바로의 공주였던 바로의 공주가 나와서 목욕을 하기 위해서 나옵니다. 근데 그 바로의 공주의 갈대 상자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 뭐냐? 갈대 상자네? 저 왜 저게 내려오지 하면서 갈대 상자 여는 순간에 모세가 앙 울기 시작합니다. 그때 연민의 정이 생겨서 결론은 바로 바로의 공주가 그 갈대 상자에 있는 모세를 입양합니다. 아들로 데리고 와서 키웁니다. 굉장히 드라마틱하죠. 그런데 이 아이가 울고 있을 때, 아, 얘 젖을 먹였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누구를 찾냐면 유모를 찾는데 그 유모가 누가 되냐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됩니다. 굉장히 드라마틱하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관여하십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러죠. 여러분 인생을 좀 되돌아보면요, 여러분 죽을 위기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주님께서 지켜주셨어요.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의 삶을 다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이 몰라서 그러지 얼마나 드라마틱한 줄 아십니까? 모세만 드라마틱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지금 감이 없어서 그렇지 우리가 살아오는 모든 인생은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우리가 오늘 먹었던 음식도, 우리가 오늘 타고 왔던 차도, 우리가 오늘 걷고 있는 이 땅도 어떤 사람은 그 땅에 지진이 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음식을 먹고 죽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나도 지금 감기 하나에서 세상을 떠나는 게 이 세상입니다. 근데 나는 나는 왜 살고 있는가? 이건 아버지 보호지요. 아버지 은혜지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부터 먼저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리라. 아멘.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의 질병에 바이러스에 세상의 여러 가지 어떤 환경적 문제 때문에 아 이러다가 우리 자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나 이러다 큰 병 걸리는 거 아닙니다. 사명이 있는 한 주님께서는요, 여러분 죽을 환경에서도 살리십니다.
여러분, 어떤 것을 독을 먹을지 해를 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은 여러분 독 먹고 지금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은 그것이 독이 아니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유 없이 아무런 병명 없이 갈 수 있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 아, 이렇게 감기로도 이렇게 바이러스로도 이런 열로도 이렇게 삶이 가는구나, 죽을 수 있구나, 그러면서 내가 더 지켜야지, 내가 더 건강하게 살아야지, 내가 더 조심해야지. 여러분, 적당히 조심한 건 좋지만 거기에 매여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절대로 그것은 인간의 힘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을 막을 수 없습니다. 미세먼지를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 막아요? 막을 수 없어요. 여러분, 마스크 쓰고 다닌다고 미세먼지를 철통 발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그냥 다 먼지 마시고 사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적당하게 조심하고 적당히 건강관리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 지켜주십니다. 주님 보호하십니다. 건강에 염려하면서 여러분 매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불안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주님 나와 함께 하실 믿고 오늘 하루 기뻐하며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며 오늘 하루 즐겁게 오늘 하루 뜨겁게 오늘 하루 주님 주신 은혜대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걱정하면서 오늘 하루 무의미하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즐겁게 사십시오. 오늘 하루 열정적으로 사십시오. 오늘 하루 죽도록 사랑하시고 죽도록 감사하시고 죽도록 예배하시고 죽도록 기뻐하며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은 우리의 날이 아닙니다. 오늘 모세, 여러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살았던 모세, 그런 하나님의 관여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어주신 너무 큰 은혜는 그가 공주의 아들이 되었다는 게 큰 은혜가 아니에요. 그에게 바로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었다는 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히브리서 말씀 십일 장 말씀에 보면은 그는 바로 공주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들이라는 것을 칭함받기를 거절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여러분, 하나님 백성과 있기를 더 좋아했어요. 이건 은혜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공주의 어떠한 이 아들이라는 것은 부귀, 영화, 지식, 안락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모세가 느끼기에는 죄악을, 죄악을, 죄악에서 사는 낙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이것이 죄악된 생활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죠. 이 은혜가 우리에게도 이미 부어졌습니다. 한 번쯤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어떤 모임에 갔어요. 세상 사람들이 자기 자랑합니다. 허세를 합니다. 여러분 술 자랑합니다. 여러분 옷 자랑합니다. 명예 자랑합니다. 근데 그런 모습들이 왠지 싫어지게끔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야, 왜 저렇게 허세가 많아? 순간순간 틈이 나면 어떻게 하면 자기 자랑하고, 어떻게 하면 남편 자랑하고 물질 자랑하는 그 모습이 어떨 때는 좀 싫어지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이건 은혜로 주신 마음입니다. 예전에는 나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명예 자랑하고 자기 자랑하고 허세하고 틈이 나면 어떻게 해서 나 한번 자랑해보고 나 한번 높여볼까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는 그게 싫고, 야, 사람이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사람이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겸손이 좋아지는 것이 느껴지게 되었을 때 이건 은혜 마음이에요. 부귀영화 먹고 마시고 더 잘 먹고 더 잘 마시고 더 좋은 옷 입고 더 지식을 누리고 더 허세하며 더 군림하고 사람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더 군림하는 그 모습이 모세가 느껴지기는 죄악으로 느껴진 거예요. 그 모습이 싫어지게 느껴진 거예요. 사람들 군림하고 사람들에게 명령하며 그런 모습, 권세를 누리는 것이 싫어지게 느낀 거, 죄악으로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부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의 마음에 모세는 거절을 해요. 결단한 겁니다. 내가 바로 공주에 내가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그는 누구를 선택했냐면 민족을 선택합니다. 근데 우리는 은혜를 주셨을 때도 거절하지 않고 은혜를 주셨지만 그래 싫다, 저런 모습 싫다 하면서 어떤 여전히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려놓지 못해서 모세와 같이 쓰임받지 못하는 것뿐이지, 우리가 주신 은혜대로 내 것을 버리고 우리의 삶이 바꿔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은 불꽃처럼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기 자랑한 것이, 세상에 허세를 부리는 것이, 세상에 여러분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을 취하는 그런 삶이, 그것만 집중하는 그런 삶이 이제는 좀 덧없이 느껴질 때 그때 그 은혜 받았어요. 그러면 덧없이 느껴지면 그것을 취면서 더 벌기 위해서, 더 누리기 위해서 내가 더 세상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일을 하십시오. 이제는 믿음으로 사십시오. 이제 내가 세상 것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 입술에서는 예수님 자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 입술에서 은혜를 자랑하기 원합니다. 은혜를 한번 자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세는 거절했어요. 그리고요, 그는 동족을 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를 쓰지 않아요. 이미 마음은 충만했습니다. 그는 마음으로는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모세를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직 하나님은 모세를 쓰기에는 너무 강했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을 아무리 사랑해도 주님에 대한 열정이 있어도 여러분의 강함이 꺾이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시느냐? 떨기나무에 불꽃으로 옵니다. 너무 희한한 거예요. 떨기나무에 불꽃이 붙으면 떨기나무의 특징 연기를 아주 많이 내면서 금방 사그라지는데 타지를 않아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삼 절과 사 절 말씀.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려고 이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째 타지 아니하는가 하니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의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떨기나무를 보기 위해서, 왜냐하면 불꽃이 붙었는데 여러분 거기가 타지가 않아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가까이 가서 보려고 하는데 모세야 모세야. 여러분 그 말에 모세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어요. 근데 사십 년만 들렸습니다. 근데 그 음성을 똑똑히 들었어요. 그렇다면 사십 년 동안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명령하십니다. 모세야, 오 절 말씀 보니 첫 번째 명령, 네 신을 벗어라. 내 발의 신을 벗어라. 같이 읽습니다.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사십 년 만에 첫 메시지, 가장 첫 번째 메시지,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다른 사람 신 벗기고 다니지 말고 네 신을 벗으라는 거야. 어떤 분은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 신만 벗기고 다녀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자꾸 복종하고 순종하라고 합니다. 아니야, 내 발에 네 신을 벗어. 사십 년 만에 우리 주께서 오셔가지고 내가 너를 능히 쓸 것이 한다. 내가 너를 강하고 담대하게 쓸 것이 한다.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 한다. 너는 용기를 내어라. 너는 무엇인지 할 수 있다. 그런 말 하지 않아요. 가장 먼저 여러분 사십 년 만에 만나서 우리 주님께서는 오직 먼저 가장 첫 번째 메시지, 너 발에 신을 벗어라. 아론의 신발 벗기 생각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 신발 벗기 생각하지 말고 너 발의 신을 벗으라. 주님 우리의 신발을 벗기 원해요. 나의 신발을 벗기 원합니다. 내 신을 벗어야 돼요. 신을 벗고 이제 주님의 뒤를 따라야 되는 겁니다. 모세는 열정도 있었어요. 자기의 어떤 사랑도 있었습니다. 동족에 대한 사랑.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기 왕자의 자리도 포기하고 동족편에 섰습니다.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는 신이 안 벗겨진 거예요. 동족을 살리고 싶느냐, 그곳을 거룩한 땅으로 만들고 싶느냐, 회복시키고 싶느냐, 너의 가정이 거룩한 가정, 너의 자녀가 거룩한 자녀, 너가 가는 곳마다 거룩해지기 원하느냐, 그렇다면 신발을 벗고 종된 위치로 오라는 거예요. 이 철저히 주의 말에 순복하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모세는 사십 년 전에는 동족도 사랑했어요. 하나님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신발 벗지 않았어요. 신발 벗지 않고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그 강한 생각, 열정, 패기, 그거 하나만 믿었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데 뭐가 문제야? 주님을 사랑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까? 가정을 살리고 싶습니까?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내려오셔야 되는 거예요. 내려오시는 가장 첫 번째 증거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십시오. 내가 이제 따르겠습니다.
그는 너무나 주님을 사랑하고 또 동족을 사랑해서 여러분 애굽인이 자기 동족을 때리는 그 모습을 보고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애굽인을 쳤습니다. 그런데 죽어버렸습니다. 그만큼 그 속에 혈기도 있고 분노도 있었고요. 그 안에 열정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동족 간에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을 보니 모세가 화가 나죠. 왜 동족들 간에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느냐 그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동족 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우리 지도자냐? 너가 우리 재판관이냐? 라고 말하면서 야, 너 애굽인 죽였던데 너도 우리 죽이려고 하느냐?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도망칩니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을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다고 십오 절에 도망가 버립니다. 어디로? 미디안 광야로. 정말로 그가 동족을 사랑했다라면, 그가 정말로 그 꿈이 그 안에 견고했다라면 도망가면 안 되죠. 아무리 두려워도 단 한 번 정도는 바로하고 붙든지 단 한 번 정도 뭔가를 해야죠. 이 말 한마디에 아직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모세가 두려워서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예요. 탈로 된 것도 아니에요. 되었도다 생각만 하고 도망쳐버린 거예요. 그렇게 연약합니다. 그러나 신발을 벗고 났던 모세, 이 철저히 주님 앞에 종으로서 이 주님의 말씀 앞에 순복하며 살아갔던 모세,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 원망하면서 모세를 향해서 왜 우리를 출애굽시켰느냐라고 모세를 향해 돌을 들고 던지려고 다가왔을 때도 모세는 도망치잖아요. 그 자리에서 엎드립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엎드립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가정을 사랑하고 아무리 영혼을 사랑하며 아무리 주님을 사랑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그 마음에 지금 오늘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하지만 너가 날 사랑하는 거 그걸 내가 알고 있어. 이미 모세 안에, 베드로 안에 어느 것보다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 일을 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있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사십 년에 다시 찾아오셔서 지금 본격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신발을 벗기십니다. 그리고 그는 신발을 벗습니다. 그리고 주님 말합니다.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에 가라. 내가 너를 민족의 지도자로 쓸 것이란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 그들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팔 절 말씀에 보니 내가 내려가서 그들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구 절 말씀에 보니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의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주님께서 이제 가라 하십니다. 신발을 벗기고 난 다음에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신발을 벗어야지만 그것이 거룩해지기 때문에 그곳에 영광이 드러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한 영혼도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오늘도 말합니다. 난 널 쓰기 원한다. 너 안에 주님을 사랑하고 이 땅에서 가치 있는 일을 하기 원하며 이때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하는 거 나도 알고 있어. 너가 얼마나 그 영혼을 사랑하는지 알고 있어. 그러나 너의 신을 벗지 않으면 쓸 수 없어. 오늘 주님은 모세의 신을 벗긴 것처럼 우리 강함의 신을 벗기기 원합니다. 우리 고집의 신을 벗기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아직까지 내 열정만 믿고 있고 아직까지 내 의지만 믿고 있고, 그래 나는 할 수 있어, 그래 나는 이렇게 헌신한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나는 인내가 있어, 난 열심히 있어, 난 할 수 있어. 주님 말합니다. 너의 그 열정으로도 할 수 없어. 우리 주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신발을 벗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보내시고 가고 담대하게 나아가기 원하고 있습니다. 그때 모세는 신발을 벗긴 벗었는데 덜 벗은 것 같아요. 신발을 벗은 사람은요, 여러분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